네, 안녕하세요. HD현대인프라코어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HD현대인프라코어가 지속적으로 이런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여기서 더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상승을 한다면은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즉, 목표가가 어디까지 갈 것이고, 그리고 그 사이에 우리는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는 뭘 살펴볼 것이냐? 우선 차트상의 움직임을 먼저 살펴볼 것이고, 그 다음으로 이런 움직임을 만들어놨던 그런 주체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 그리고 그 주체들이 계속해서 어떤 움직임을 좀 보여주면서 어떤 의도를 내포하고 있는지를 파악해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인프라코어 같은 경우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도 말씀 좀 드렸었다. 언제 영상이냐? 이미 7월 28일 날 현대 인프라코어 주가 전망하면서 아직 끝난 거 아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말씀을 좀 드렸었죠. 자, 그때도 말씀드린 게 살짝 조정이 나올 수는 있다. 그날 살짝 조정 나오고 다시 반등 나오면서 쭉 다시 한번 상승을 할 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뭐 14,000원 구간까지도 눌릴 수가 있다고 했는데 지금 14,500원 구간까지 살짝 눌렸다가 상승한 걸 봐서는 굉장히 아직도 힘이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다는 거를 파악할 수가 있는 부분이다. 그러면은 이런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는 여건은 마련되었는데 과연 그거를 좀 이끌어 줄 수 있을 만한 근거는 있느냐 라는 거죠. 그 근거가 되는 건 뭐겠습니까? 결국에는 지속적으로 이런 곳에서 돈이 들어오고 있었는지, 이게 더 중요해진다는 타이밍이다라는 거예요. 이런 주체들의 흐름과 주체들은 어떤 움직임을 가지고 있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죠. 자, 이렇게 봤을 때 어떠냐? 지금 뭐 기관 그리고 외인 둘 다 굉장히 활발하게 들어와주는 움직임이 나타났다. 그러면은 기관이랑 외인 둘 중에 어느 걸 좀 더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되느냐? 이런 수급의 현황과 차트상의 움직임으로는 기관을 좀 더 주의 깊게 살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투신도 그리고 연기금도 계속해서 꾸준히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다 보니까 우리는 하나도 빠짐없이 보긴 해야 된다. 하지만 이 중에서도 특히나 기관의 움직임을 좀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저는 얘네들이 사용하는 증권사들을 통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고 어느 자리에서 들어오고 어느 자리에서 나가는지까지도 한번 확인을 해보자. 자, 이거 60거래일 동안의 움직임 봤을 때는 매도가 좀 더 많은 걸로 확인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들어오고 나가고는 또 차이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또 한번 살펴보면은 매수 쪽에 외국계 증권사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죠. 그리고 중간중간 기관이 사용하는 증권사들도 보이고 있다. 그리고 매도 쪽에는 기관이 사용하는 증권사가 더 많이 보이고 있고 중간중간 외국계 증권사들이 보이고 있다. 저는 이것만 봤을 때는 정확한 파악이 어렵다 보니까 한번 더 살펴보자. 우선 모건스탠리의 움직임 보면 어떠냐? 모건스탠리는 지속적으로 매수해주고 있는 모습이 눈에 띄게 보이고 있죠. 자, 메릴린치도 마찬가지로 앞전에 좀 빠져나가는 그림이 그려졌지만 지속적으로 매수해주는 움직임이 다시금 보여주고 있다. 미래에셋은 어떠냐? 미래에셋도 조정받을 때부터 들어오기 시작해서 계속해서 매수해주는 움직임 포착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교보 마찬가지로 지속적으로 매수하는 움직임. JP모건 앞전에 매수를 했다가 중간중간 매도하는 그림이 그려지지만 매수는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다 라는 걸 볼 수 있죠. 또 KB증권 같은 경우에는 매도가 많이 보이고 있는데 얘네들 이 앞전에 이미 들어왔던 물량들이 지금 빠져나가는 거다. 그리고 다시 빠져나갔지만 이후에 다시금 들어와주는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 있다. 계속해서 상승하려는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는 걸 확인했는데 다른 증권사들 몇 개만 좀 더 살펴보자라는 거예요. NH 얘네들 들어왔다가 바로 나가는 움직임 좀 포착이 됐죠. 얘네들 뭐 물량은 거의 없을 거라고 판단이 된다. 그리고 한국투자 여기서 나가는 움직임이 확실하게 보였지만 이때 다시금 들어와주는 움직임이 좀 보여줬다라는 거죠. 아니, 이때 들어왔던 물량들은 아직 나가고 있지 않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저는 이렇게 봤을 때 외인과 기관 둘 다 들어오고 있는 건 맞다. 근데 오히려 이 구간에서는 외인이 더 활발하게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 한번 고민해보자. 저는 기관과 외인이 빠져나갈 때 움직임을 보여주면 된다라는 건데, 특히나 이런 구간에서 들어왔던 외인들의 움직임 보였죠. 모건 스탠리, 그리고 메릴린치, 그리고 골드만삭스 이런 애들, 얘네들이 빠져나가는 움직임을 보일 때 우리도 같이 빠져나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이런 파란색 신호가 뜨면서 얘네들이 빠져나가는 움직임이 보일 때 우리는 확실하게 매도를 해줘야 된다. 이 파란색 신호는 뭐냐? 단기적인 고점을 형성했을 때 나타나는 신호다라는 거예요. 앞에 이런 파란색 신호 보이시죠? 이거 신호가 뜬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조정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이런 조정 구간에서 돈이 빠져나간다고 생각하시면은 어떻습니까? 이 잡아주는 움직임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빼는 움직임이 나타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신호가 나타나고 수급이 빠지는 걸 확인하면은 우리는 그때 같이 매도를 해야 된다. 그리고 반대로 우리가 매수해야 되는 구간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노란색 신호가 나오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우리 매수하는 구간을 삼아야 된다. 이런 노란색 신호는 뭐냐? 단기적인 저점을 형성했을 때 나타나는 신호다라는 거예요. 저점 구간에서 돈이 들어오기 시작한다. 그러면은 이런 하락하던 추세가 상승하는 추세로 변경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곳에서 우리는 매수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우리는 이런 신호와 함께 수급을 확인하면서 매매 타이밍을 잡아갈 수가 있다. 제가 그렇게 매매를 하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이렇게 잡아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몇 가지 예시를 좀 보여드리면서 저희 매매를 좀 소개시켜 드린 후에 우리 HD 인프라코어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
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 지표와 수급을 이용해서 매매 타점을 잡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이렇게 매도하는 곳을 안다면은 최고가 매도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면은 노란색 화살표가 뜬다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파란색 화살표가 뜬다면 어떻게 되죠? 주가가 떨어져요. 자, 무슨 약속이라고 한 것처럼 화살표가 나온 다음에 상승하고 또 나온 다음에 떨어지는 모습 반복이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만 그랬냐? 앞전에서도 마찬가지였다. 자, 앞에를 보시면은 앞에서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상승을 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죠. 자, 이 종목 지금 보고 있는 게 카카오인데 이 종목만 그러는 거냐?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 코스피, 코스닥 할 거 없이 다 이런 움직임이 반복되는 걸 확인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 종목이 하나 봤기 때문에 코스닥 종목에서도 하나 보게 되면은, 자, 코스닥 종목 중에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보면은, 자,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자, 주가가 상승을 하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떨어져요. 자, 마찬가지로 노란색 화살표가 뜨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지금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지표를 활용한다면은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타점, 매도할 수 있는 타점을 잡기가 굉장히 쉬워진다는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보시면 파란색 화살표가 어떻게 떴습니까? 고점 구간에서 계속 뜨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 자, 이것만 보셔도 여러분들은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지 않습니까? 자, 저는 유튜브답게 구독자분들에게 이 영상으로 계속해서 보여드리겠지만, 자, 여러분들 직접 매매를 하신 분들이라면은 타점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고 하시기 때문에 자, 영상을 기다리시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매매하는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저의 구독자가 되시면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했다는 의미로 위에 번호 010-8420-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런 매도 타이밍 나왔을 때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관심 종목 중에 지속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주다가 이런 신호가 나타났다 하면은 매수할 수 있는 좋은 타점 나타난다면은 그럼 같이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타점은 필요 없다, 지표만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동일하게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 010-8420-8354번으로 자, 지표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네, 다시 HD 인프라코어 이야기해보자면은 우리는 이제 뭘 살펴볼 것이냐, 목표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라는 거예요. 이 HD 현대 인프라코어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추세에 있다 보니까 위에 있는 저항대들에서 한 번씩 걸리는 움직임이 좀 포착이 될 수가 있을 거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한번 목표가로 삼아보자. 그걸 보기 위해서 월봉으로 한번 살펴보면은 어떻습니까? 이미 앞전에 이제 만들어놨던 고점 구간 15,000원 구간은 돌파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위로 어디 구간에서 많이 걸릴만 하냐? 자, 보면은 이제 25,000원, 뭐 27,000원 이런 구간 보이고 있다. 우리는 27,500원 구간, 이 구간을 이제 목표로 잡고 이렇게 끌고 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뭐 중간에 뭐 2만원 구간에서 한번 움직임이 좀 걸릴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긴 한데, 이거는 굉장히 좀 적은 매물대라고 보고 있어서 여기는 충분히 한 번에 뚫을 수 있을 거다. 그러면은 우리는 27,500원으로 목표가로 잡고 이제 매매를 좀 끌고 나가자라는 거예요. 여기가 하면 최종 목표가냐? 아니다. 이건 최종 목표가가 아니라 1차적인 목표가다. 이 근처에 왔을 때 다시금 여기서 이제 상승할 수 있을지 여부를 확인해보고 더 상승을 할 수 있다라면은 목표가 갱신 당연히 들어가겠죠. 그래서 뭐 37,830원, 뭐 38,000원 구간, 이 구간까지도 다시 한번 도달할 수 있다라고 볼 수는 있긴 하지만 우선적으로 지금 바로 보이는 목표가는 이제 27,500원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1차적으로 27,500원 구간 이 근처에 갔을 때 다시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자 라는 거고, 뭐 주가라는 게 보면은 이 목표가까지 한 번에 쭉 치고 올라갈 수 있을 것이냐, 뭐 그거는 확실하지는 않죠. 뭐 중간에 분명히 변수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 뭐 이런 변수도 뭐 좋은 변수가 있고 나쁜 변수가 있는데, 주가에 좋은 영향을 줄 만한 변수라면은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뭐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가지고 우리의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도 있다. 근데 반대로 주가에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라면은 우리는 이제 매도해 가지고 우리 수익금을 지켜나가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예요. 즉 어떤 변수냐에 따라서, 그리고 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이 대응 방법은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대응 방법들 이제 모두 다 나눠드리도록 할 거고, 추가적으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이런 노란색 신호가 뜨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이 있다. 이거는 뭐라 그랬죠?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다 그랬죠. 이런 매수 구간이 나오는 종목이 발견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도 모두 나눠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 모든 거는 제 채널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이런 혜택이기 때문에 한 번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혹시나 아직 못 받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은 이 밑에 있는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으로 자, 구독했다는 의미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런 혜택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